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546강은요. 종합부동산세 과세대상인 주택과 일반 부동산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다 아는 거고 고민도 많고 많은 시민들의 그 부산 재산이 있는 사람들의 거의 공통 관심사이긴 한데, 이 중에서 토지하고 건물이 다른 사람 소유가 있을 때, 소유됐을 때 어떻게 하냐, 이게 이제 좀 쟁점이 된 것 같았어요. 물어와서 제가 이걸 한번 연구해 봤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안세쟁점을 내지에 이렇게 약간 표시되어 있고 표시를 드렸으니까 보시면 되고, 자, 종합부동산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플러스 일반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죠. 그죠? 그래서 이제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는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일반 부동산 이제 좀 금액이 커야 완만한 상승을 하는데, 좀 이게 약간 아이러니한 게 결국 주택이라는 게 다 토지의 값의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일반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도 주택과 뭐 비슷하게 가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하지만, 개발이 안 된 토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건 좀 약간 현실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자, 주택의 개념이라는 것은 지방세법이나 주택법의 2조에 잘 규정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대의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 생활이 가능한 곳을, 그런 곳, 구조의 건축물과 부속 토지다. 부속 토지가 항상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주택이라 할지라도 건축물만 붕 떠서 하늘에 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토지를 기반으로 하는 것. 물론 토지를 부분적으로 기반하는 것은 아파트 같은 것은 이제 한 토지에 여러 층이 섞여 있으니까 그게 몇 분의 일로 갈라지는 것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부속 토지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택에 대한 종부세라는 것은 주택본 제한세 납세의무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재산 실질 소유자다. 그래서 주택과 건물의 토지, 주택 건물과 토지 소유가 서로 다르면 세액을 총액으로 계산한 다음에 시가표준비로 안분하는 것이다. 얘기죠. 물론 토지주하고 건물주와 동일한 경우는 당연히 전액 합산과세에서 하나의 금액을 고지게 되죠. 토지 건물주가 명의가 다를 때 토지 주택의 부수토지 포함해서 건물의 명의는 갑이라는 사람이고 부속토지는 을이라는 사람이라고 할 때, 야 나는 주택, 토지 소유주인 을이 볼 때는 나는 주택이 아니고 토지만 갖고 있어 이래가지고 종부세를 피할 수 있냐, 그런 건 아니고 그걸 전체로 합산해가지고 종부세를 과세한 다음에 그 금액을 토지하고 건물의 기준시가 비율도 안분해서 따로따로 이렇게 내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는 토지는 개인인데 주택 건물은 법인 명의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주택이 있으니까 그 토지의 금액까지 포함해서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전체 금액에 대해서 합해가지고 그 과세 가액을 계산한 다음에 두 개의 안분 비율을 계산해서 각 토지주인 개인한테, 주택 건물주인 법인한테 따로 과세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건물의 주택권의 소멸 변경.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건물이 주택 기능을 이제 하고 싶지 않으면 그 주택을 근린생활시설이나 사무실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의 종부세 대상에서 빠질 수 있지만, 그러나 토지만의 종부세로는 이제 완만한 상승률이지만 합산과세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 회계사였습니다.